지난달 청주동물원으로 거처를 옮긴 암사자입니다. 갈비처럼 깡말라 갈비사자로 불린 바람이의 딸입니다. 입소 삼 주가 지나 안정기에 들어서자 사람을 향해 먼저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. 바람이와 딸 덕분에 청주동물원은 전국적인 유명세를 타고 있습니다. 청주동물원이 최근 인기를 얻은 또 다른 이유는 동물복지입니다. 동물들이 생활하는 공간을 넓히기 위해 칸막이가 있던 벽을 트고 시멘트 바닥에는 잔디를 깔았습니다. 동물의 종류는 오 년 전과 비교해보면 이십이 퍼센트, 개체수는 사십삼 퍼센트나 줄였습니다. 야생동물은 자연으로 되돌려보내거나 환경이 더 좋은 곳으로 옮겼고 관람할 수 있는 시간도 동물들의 생체 리듬에 맞춰 줄였습니다. 단순한 동물의 전시가 아닌 야생동물의 복지에 초점을 맞추면서 올해 상반기 청주동물원 방문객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사십삼 퍼센트나 늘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전유정입니다.